제가 며칠 전에 봄맞이 추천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제가 추천을 드리고 구매한 제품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몇 가지 온 게 있어서 하울 느낌으로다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laughs> 이거 왔습니다. 근데 어, 배송기간이, 배송이 너무 오래 걸려서 실망을 하지 않을 수 없었던. 하지만 뭐, 네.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 그대로예요. 여기에 이제 제 이름이 딱 써져 있고요. 이런 더스트백에 담겨서 왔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거를 착용을 몇 번 해봤어요. 근데 이 고리 부분이 몇 번 떨어져서 <laughs> 아, 좀 아쉽긴 했지만 조이니까 바로 해결은 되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잘 쓰고 있어요. 이 정도 길이감으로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사십오 센티미터인데 저번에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십오 센티미터인가 더 길게 할 수 있습니다. 약간 티나 맨투맨에 입으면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맨투맨 얘기가 나왔으니까 맨투맨도 보여드릴게요. 마르디 메크르디에서 요 맨투맨도 샀습니다. 뭐 이거는 특별히 기모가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 질이 엄청 좋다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프린팅이 <laughs> 좀 예쁘다 요런 컬러감의 남색 배경에 이런 네이비 컬러의 레드도 아니고 약간 다홍 컬러의 포인트가 있는 이런 프린팅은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서 레어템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뜯지도 않은 이건데 라벤더 컬러의 바지입니다. 일자 바지인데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예쁘다고 그래서 사고 싶다고 라벤더 컬러에 제가 요즘 꽂혔다고 말씀드렸던 그 바지거든요. 얇기도 딱 봄에, 봄에 입기 좋은 두께감? 음. 그래서 이것도 한번 입어봐야겠는데요? 이거를 또 하나 샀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번 영상에서 아, 이건 저도 사고 싶어요 라고 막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던 구독자분들이 기억이 나는데, 네, 신발, 신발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반스를 요즘에 너무 사고 싶었었기 때문에 기대가 돼요. 따단! 아, 너무 기대돼요. 아, 여러분, 너무 예쁘죠? 그때도 말씀드렸던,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여기가 프린팅이 아니라, 요 페인팅이 프린팅이 아니라, 오, 자수입니다. 올 자수. 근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훨씬 이뻐서 놀랐어요. 지금 제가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 같아 보이는데 제가 막 특별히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런 라벤더 컬러에 요즘 빠져 있어서 너무 이쁜데요? 어, 진짜 이거 빨리 신고 나가고 싶어요. 목걸이는 이 정도, 맨투맨은 이 정도 핏이에요. 다른 맨투맨에 비해서 뭐 크게 막 차이가 느껴진다거나 뭐 그런 거는 없지만 그냥 프린팅이 예쁘다. 어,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허리는 좀 남는 편이지만 저같이 좀 골반이 있으신 분들은 어, 굉장히 좀 타이트하게 느껴질 수 있다. 신발이 진짜 신발이 넉니에요, 넉니. 신발이 진짜 대만족. 오, 뜨끈뜨끈하게 먹을 수 있겠구만. 어, 잘 안 됐어, 가운데.
뭐 가운데 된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약간 삐뚤어.
어?
어, 조심조심. 이렇게 해서 따끈따끈하게 먹다가 요 불판으로 갈아치우고 요 고기를 먹을 겁니다. 국물 죽인다.
그래?
깜짝 놀란다. 뜨거워.
음. 오, 머리 얼큰해.
청양고추 세 개 넣었어.
오.
윙.
에너지 걱정 없는 첨단 스마트 열을 동시에 생성하는 트라이즈. 전기로 움직이는.
원래는 엄청 매트 립스틱을 좋아했는데 요즘 들어서 좀 약간 물광? 립스틱이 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사봤어요. 투쿨포스쿨 watery glow tint? 이걸 사봤습니다. 색깔이 예뻐가지고 좀 잘 쓰고 있어요. 제가 최근에 홀리카홀리카 여기가 좀 색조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블러셔랑 섀도우를 이렇게 세 가지를 샀어요. 그리고 엄청 요즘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블러셔가 진짜 미쳤어요. 이게 진짜 제가 청순하다는 게 아니에요. 진짜 청순해 보이는 그런 색감인데 너무 이쁜 거예요. <laughs> 뭔가 되게 우윳빛인데 음, 과하지 않은 우윳빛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많이 덧바르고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색깔이 진짜 이뻐요. 섀도우는 요거 버니 이 컬러를 배경으로 깔아주고 있어요. 베이스로 사용하기 진짜 좋은 컬러예요. 저는 뭐 원 플러스 원처럼 샀는데 그 위에 좀 이제 펄이 들어간 거를 좀 깔아줄 거예요. 애교살 섀도우로는 이거, 요거. 이거는 좀 더 펄감이 있는 키티라는 컬러인데 제 인생 애교살 섀도우예요. 이런 느낌? 진짜 자연스럽게 애교살이 올라가서 펄이, 펄 입자가 굵지 않아서 또 자연스럽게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이 진주 목걸이를 할지 말지 엄청 고민돼요. 할까? 아, 또 엄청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좀 고민을 하다가 안 할래요. 안 할래요. 안 합니다.
그냥 일자 데님 바지에다가 제가 엄청 색감이 예뻐서 좋아하는 블루 니트에 화이트 자켓, 부클 자켓을 입고 이렇게 입고 얼른 나가서 투표도 하고 명동에 가서 커피도 마시고.
아, 이 마늘김치.
맛있어.
근데 이거 카카오 토핑을 사야 해.
그냥 그거 집에 있는 그 마시멜로 그거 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스위스 미스?
응.
어디 무슨 산지 맞춰.
오늘은 좀 살짝 화려하게 입었어요. 오늘은 남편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걸 먹으러 나갈 건데 그냥 뭐 장단에 맞춰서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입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습니다.
나 오늘 많이 못 먹어갖고.
잘 됐다.
남편 생일인데 배불러서 저녁 비싼데 잘 못 먹는다는데 잘 됐다. 생일인데?
아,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생일인데 엄청 얘기하죠.
Miles we could build them up until the sky was as old. 'Cause I lived, I lived one hundred years of solitude with you, and never questioned what gives, what gives anyone the right to, right to believe these superstitions outside of human intuition. 'Cause tonight it's enough for me to know that you and I exist inside this paradise. And if we turn the clocks back a couple dials, we should throw them out, because time.